안녕하세요. 컴퓨터수리 컴수리존입니다. 어, 사무실이라는데요. 음, 컴퓨터 두 대 중에 한 대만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대요. 그래서 공유기 설치를 부탁을 하셔서, 어, 저희가 이렇게, 어, 공유기랑 그 다음에 랜선이랑 준비해서 출장을 갔어요. 아직은, 어, 사무실이 이제 준비가 덜 됐나 봐요. 이제 급한 것부터 처리를 하기로 했고요. 어, 책상은 컴퓨터는 딸랑 딱 두 대만 있더라고요. 작업은 금방 끝나겠죠? 먼저, 어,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에 공유기를 설치를 했고요. 인터넷이 잘 되는 걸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속도까지 측정을 했는데요. 음, 여기는 일 기가가 아닌가 봐요. 아무튼 구십이 메가바이트 속도가 나오고요. 세팅까지 해드렸어요. 무선 같은 경우는 만약에 암호가 없으면, 어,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암호를 넣어 놓는 게 좋고요. 곧바로, 어, 랜선도 제작을 했는데요. 알제이 사십오 커넥터 작업도 함께 진행을 해요. 어, 바로 옆이라서 그렇게 길게, 어, 하지는 않았어요. 자, 이제, 어, 컴퓨터 전원을 한번 켜봤는데요. 우선 컴퓨터는 문제가 없는지 잠깐 바이오스에 들어가서, 어, 확인을 했고요. 저장 장치도, 어, 빨라요. 좋은 거여 가지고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어, 윈도우로 부팅을 했고요. 부팅이 되고 곧바로, 어, 이렇게 네트워크 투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뭐 이런 작업은 간단한 작업이니까 뭐 랜공사라고 할 수도 없죠. 어, 흔하게 있는 일이니까요. 현장에서 당일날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